지난달 올림픽대로를 여유롭게 주행하고 있던 차량. 그런데 갑자기 한 중년 남녀가 튀어나옵니다.
어유.
위험하죠.
놀란 운전자가 경적을 울리면서 급정거를 해 다행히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는데요. 하지만 해당 운전자의 아들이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린 글에 따르면 운전자는 그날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. 공개된 블랙박스 영상을 본 네티즌들도 공분했는데요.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무분별한 무단횡단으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온라인에도 무단횡단 사고 영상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. 대낮 차들로 꽉 막힌 1, 2차선 대신 3차선으로 주행하는 차량, 잠시 후에 차들 사이로 갑자기 보행자가 나타납니다. 결국 사고로 이어지는데요. 이 차들이 막힌 틈에 무단횡단으로 도로를 건너려다가 벌어진 사고였습니다. 이번엔 어두운 밤입니다. 한 차량이 도로를 달리는데 전조등 불빛에 가려져 있던 보행자가 갑자기 나타납니다. 역시 무단횡단을 하던 보행자는 차량과 부딪힌 후에 쓰러지고 말았는데요. 또 다른 블랙박스 영상입니다. 깜깜해진 저녁, 도로 위를 달리던 차량이 갑자기 급정거를 하는데요. 반대편 차선에서 아이가 갑자기 뛰어들었던 겁니다. 더 황당한 건 반대편에 서 있던 엄마가 건너오라고 손짓을 한 건데요.
여기서 이렇게 못 이기시면 어떡해요? 아, 제가 못 보고 있어도 못할 뻔했어요, 지금.
어. 그러게요.
자칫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던 아찔한 상황입니다. 아직도 도로 곳곳에서 아무렇지 않게 이뤄지고 있는 무단횡단. 이로 인해 억울한 일을 겪었다는 한 제보자가 있습니다. 어두운 밤 서행하며 도로를 달리던 그때 느닷없이 한 남성이 무단횡단합니다. 보행 신호가 아니었는데요.
제 차에 사이드미러에 충격이 되고 나서 이제 경찰서 조사를 받으러 들어가가지고 이런 사고에 있어서는 절대 절대 보행자 과실 100% 없다.
무단횡단으로 사고가 발생하면 운전자에게도 과실이 있다. 어느 정도일까요?
통상적으로 횡단보도 적색 신호에 무단횡단하는 경우 무단횡단자 과실이 60%입니다. 하지만 이번 사건은 야간이고 뛰면서 걷는 부분, 이 부분 때문에 보행자에게 좀 더 많은 과실 주어질 사안입니다.
해당 사고에서는 보행자의 과실이 더 크다고 인정이 됐지만 운전자의 부주의가 조금이라도 입증이 되면 운전자의 과실 역시 인정이 되는 상황입니다. 게다가 보행자가 무단횡단으로 적발되더라도 과태료 2, 3만 원 선에 그치는데요. 때문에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보행자와 운전자 모두에게 큰 충격을 안겨줄 수 있는 도로 위의 무법자 무단횡단, 절대 하지 말아야겠습니다.